안녕하세요, 미래소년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제가 처음 시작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많이 떨리기도 하고요. 이게 잘 녹음이 될지도 궁금하고 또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될지도 상당히 좀 걱정이 되긴 하지만 한번 도전해 보기로 했습니다. 유튜버가 되기 위해서 첫 번째 영상을 찍는 거니까 좀 어설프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 보기만 하다가 유튜브 영상을 직접 찍게 돼서 되게 좀 재미있을 것 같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걸 내가 왜 하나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런데 한번 해보려고요. 그렇다고 뭐 남들이 다 한다고 그래서 저도 뭐 남들 따라서 하는 건 아니고요. 궁극적인 목표는 유튜버가 되는 거? 그래서 유튜버로 제가 지금까지 했던 경험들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뭐 제가 저만이 아는 것도 있을 거고, 그리고 저도 유튜브로 많이 배움을 지금 실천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 배움을 받은 거를 저도 한번 조금이나마 좀 나누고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제 저를 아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고요. 영업을 담당했었고요. 그리고 뭐 2010년에 자영업을 시작해서 중국에서 이제 안경을 디자인해서 수입도 하고, 일본에서도 해보고, 그리고 국내에 안경 공장에서도 제조를 해서 도매로 유통을 했었습니다. 앞으로 뭐 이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뭐 컨텐츠도 중요하다, 뭐 여러 가지도 중요하다, 뭐 얘기를 다들 하시는데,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들을 한번 어떻게 되고 있나. 지금 사실은 제가 이 스마트 스토어를 2016년에 시작을 했었어요. 2016년에 이제 홍보용으로, 그러니까 이제 검색이 될 수 있게, 제 상품이 검색이 될 수 있게 통신 판매 번호 보니까 2016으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사진 찍어서 편집해서 그냥 통으로 올려놓는 이런 거를 하다가 잘 하지도 못했죠. 그래서 인터넷이 이제 온라인 쪽이 강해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부분이 생각만 했었지 막상 실천하기는 쉽지 않더라고요. 그때는 뭐 스마트 스토어가 뭐 수수료는 싼데 다른 지마켓이나 옥션, 11번가 이쪽이 워낙 강해서 오픈마켓들이 그쪽으로만 할 줄 알았는데 쿠팡이라는 신흥 강자가 나타나면서 온라인 시장도 뭐 변화가 있고 이런 부분이 있고, 그러다가 우연히 8월이죠. 사실은 코로나로 이것도 저것도 뭐 사실은 출장도 가야 되는데 못 가고 있고, 8월에 유튜브를 보다가 신사임당님이라는 그 채널을 보게 돼서 창업 다마고찌? 네. 그분 영상을 보는데 나도 할 수 있겠다. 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저 같은 케이스들이 아닐까, 만약 유튜브를 시작하신 분들이라면. 그래서 이제 그때 시작을 했고요. 사실 유튜버에 대해서는 뭐 유명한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 뭐 대도서관부터 뭐 여러 가지 지금 생각은 잘 안 나는데, 그런 분들이 이제 초기 이제 유튜버신데 되게 유명하시고, 근데 이게 한다는 게 막상 한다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뭐 편집도 그렇고 올리는 부분도 그렇고, 그리고 음향이나 이런 여러 가지 부분도 그렇고, 그런 부분에서 막상 마음이 안 먹어졌는데, 8월에 이제 신사임당님 채널을 보고 이제 스마트 스토어는 어쨌든 뭐 기반이 구축이 돼 있으니까 그냥 해보면 되고 배우는 대로 하고, 그러다가 이제 스마트 스토어 쿠팡이나 그리고 지마켓 옥션, 위메프, 롯데온까지 이제 쇼핑몰을 가입해서 시작했는데, 직원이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여기는 옥탑방이고요. 옥탑방 사무실, 그리고 뒤에 있는 이 보이는 게 안경들입니다. 안경과 선글라스 만들어서 지금 남아있는 상품들이고 유통하는 상품들입니다. 그래서 그 스마트 스토어를 하다가 이제 돈이 안 들고 위탁 판매로 해서 돈을 벌 수 있다. 또 낮에는 저는 그 안경 유통을 해야 되고, 그래서 투잡으로 아침에 출근해서 9시부터 12시까지는 이 일을 하면 되겠다 해서 부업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부업으로 시작하다 보니까 이게 근데 처음에 하다 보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노가다더라고요. 상품을 도매매나 뭐 오너클랜이나 이런 데서 위탁 상품을 상세 페이지 떠서 스마트 스토어나 오픈마켓에 올린다는 게, 하나하나 올린다는 게 쉽지 않고요. 그리고 키워드를 분석을 해서 올린다는 것도 노가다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를 찾아보다가 아, 이걸 한 방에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방법을 처음에는 8월에 이제 플레이오토로 1개월 무료로 사용해 보다가 플레이오토 사용하는데 약간의 문제점이 있더라고요. 품절난 건이나 재고가 없는 건, 그리고 판매가 중지된 건에 대해서 업로드가 안 된다는 거. 지금 모르겠어요. 지금은 그게 개선이 됐는지 그런 부분이 있어서 또 다른 프로그램, 그 오노클론에서 나온 다 팔자 프로그램을 지금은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품절건이나 이런 건에 대해서도 뭐 100% 뭐 다 적이 되진 않고요. 왜냐하면 공급사에서 그 부분을 업로드를 안 해주면 품절건이 저희는 그 주문을 받고 나중에 품절건이라고 통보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방적으로 취소는 당하는 경우도 있고, 어쨌든 그런 지금 상황이고요. 그래서 지금 저는 일단은 스마트 스토어, 쿠팡, 11번가, 그리고 롯데온, 위메프, 옥션, 지마켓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하루에 올라갈 수 있는 상품 수나 이런 게 뭐 제약이 있어서 각각의 프로그램마다 특징이 있고요. 월 사용료도 있고, 그거는 뭐 나중에 차차 풀어나갈 수 있도록 하고요. 어쨌든 최대한 지금 코로나 시대에서 부업으로 할 수 있는 거는 다 해보려고 합니다. 뭐 지금 블로그도 하고 있고, 티스토리, 그리고 아마존, 쇼피, 뭐 이런 여러 가지 부분도 다 하나하나씩 배워가고 있고요. 지금 회원 가입된 상태이고, 그리고 해외 구매 대행, 타오바오, 뭐 1688, 뭐 이런 거까지 지금 몇 개월 동안 지금 계속 알고 맨땅에 헤딩하고 배우고 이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영상을 어떻게 하면은 저보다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저도 유튜버가 돼서 디지털 <laughs> 노마드 그런 삶을 살 수 있을까, 솔직한 심정으로 조회수나 구독자분들이 많이 늘어나면 좋겠지만 하다가 포기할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유튜버가 <laughs> 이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이게 헛웃음이 나오는데, 그리고 사실 유튜브를 한다는 게 상당히 망설였습니다. 얼굴이 나오는 거에 대해서. 그 전에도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됐고, 그리고 브이로그 형식으로도 한번 몇 개 올려봤는데 상당히 얼굴이 나온다는 거에 대해서 부담감이 되더라고요. 다들 시작하실 때 그럴 거예요. 얼굴 팔리면 어떡하나. 그래서 지금 뭐 여러 가지 방법을 강구하다가, 이제는 얼굴이 팔려도 상관이 없겠다라는 철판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지금 뭐 최선을 다해보는 게, 그리고 얼굴이 나온다는 게 이제는 두렵지 않습니다. <laughs> 전엔 좀 두려웠는데, 왜냐면 쪽팔리다 그러죠. <laughs> 그럼 나를 알아보는 사람이 그래도 뭐 봤는데 뭐 이렇게 너무 이게 유튜버는 공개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조금 안 하려고 했는데, 이왕 하는 거 얼굴 보이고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저는 그 삼성 갤럭시 노트 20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로 촬영을 해서 지금 마이크 상태가 어떻게 녹음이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그래서 한번 잘 편집을 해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영상을 좀 어설프지만 시작이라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많은 응원과 구독, 좋아요를 부탁을 다들 마지막에 하더라고요. 다들 마지막에 구독, 좋아요를 하고요. 요청을 드립니다. 요청을 드립니다. 부탁이 아닙니다. <laughs> 요청을 드립니다. 네.